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심판하는 사람이여, 그대가 누구이든지 죄가 없다고 변명할 수 없습니다. 그대는 남을 심판하는 일로 결국 자기를 정죄하는 셈입니다. 남을 심판하는 그대도 똑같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공정하게 내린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을 심판하면서 스스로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여, 그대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을 줄로 생각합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인자하심을 베푸셔서 그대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풍성하신 인자하심과 너그러우심과 오래 참으심을 업신여기는 것입니까? 그대는 완고하여 회개할 마음이 없으니 하나님의 공정한 심판이 나타날 진노의 날에 자기가 받을 진노를 스스로 쌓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참으면서 선한 일을 하여 영광과 존귀와 불멸의 것을 구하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이기심에 사로잡혀서 진리를 거스르고 불의를 따르는 사람에게는 진노와 분노를 쏟으실 것입니다. 악한 일을 하는 모든 사람에게는 먼저 유대 사람을 비롯하여 그리스 사람에게 이르기까지 환난과 고통을 주실 것이요, 선한 일을 하는 모든 사람에게는 먼저 유대 사람을 비롯하여 그리스 사람에게 이르기까지 영광과 존귀와 평강을 내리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차별함이 없이 대하시기 때문입니다. 율법을 모르고 범죄한 사람은 율법과 상관없이 망할 것이요, 율법을 알고 범죄한 사람은 율법을 따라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율법을 실천하는 사람이라야 의롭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율법을 가지지 않은 이방 사람이 사람의 본성을 따라 율법이 명하는 바를 행하면 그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자기 자신이 자기에게 율법입니다. 그런 사람은 율법이 요구하는 일이 자기의 마음에 적혀 있음을 드러내 보입니다. 그들의 양심도 이 사실을 증언합니다.
그들의 생각들이 서로 고발하기도 하고 변호하기도 합니다. 이런 일은 내가 전하는 복음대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내세우셔서 사람들이 감추고 있는 비밀들을 심판하실 그날에 드러날 것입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로마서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로마서 이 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는데요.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복음의 핵심을 증거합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복음을 통해서 어떤 능력이 나타나는지, 그리고 그 복음을 통해서 개인과 공동체가 어떻게 연합하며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될 것인가를 아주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논리적으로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 형상에 따라 지음받은 받은 귀한 창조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지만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거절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집니다. 죄와 죄의 결과가 그렇게 만드는 거죠. 결국 그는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합니다. 하나님의 좋은 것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좋은 것들을 잃어버려 가는 거죠. 마음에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자 그 마음에는 더러움이 가득하게 됩니다. 인간의 본질은 하나님의 형상이지만 그 형상을 잃어버렸을 때에 온갖 더러운 것이 그 마음에 가득 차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손 안에 아래에 있어야 하는 인간이 하나님처럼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죄는 무엇입니까? 교만이거든요. 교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것, 내가 하나님이 되는 것, 하나님이 있어야 할 그 자리에 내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손 아래에서 겸손히 순종하면서 굴복하면서 살아야 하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 어떤 교만과 어떤 모습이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처럼 되게 만듭니까? 말씀을 읽으면 심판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 반복됩니다. 여러분, 심판은 하나님의 고유 권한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그 하나님의 심판하심을 스스로 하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인간이 그 자리에 서서 누군가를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죠. 이 심판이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하실 때는 말 그대로 심판이라고 번역되고 사용됩니다. 그러나 그 심판이란 단어가 동일하게 사람에게 적용된다면 그것은 판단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보고 그 사람의 됨됨이와 그 사람의 행위를 판단하는 것, 정죄하는 것. 우리가 쉽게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땅히 사람이라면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말을 해야 되고 이렇게 행동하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 기준에 합당하지 않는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누군가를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하는 그 사람이 똑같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자신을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보면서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까? 저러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나 자신도 그런 동일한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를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할 권리도 없고 자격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고유 권한인 심판의 영역을 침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누가 서로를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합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은 두 가지를 놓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역이다라는 것을 놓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스스로 하나님처럼 다른 사람을 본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나 스스로를 보지 못하고 나는 그 사람보다 괜찮다라는 교만이 있는 겁니다. 말씀이 주어지고 상황이 주어지고 환경이 주어졌을 때에 우리는 말씀의 거울로 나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철저하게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내가 어떤 생각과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셔야 합니다. 오히려 말씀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한다면 그 말씀이 나를 살리고 공동체를 살리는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나를 걸려 넘어지게 만들고 다른 사람들 또 타인을 걸려 넘어지게 만드는 걸림돌이 되는 겁니다. 이런 말씀이 걸림돌이 되어서야 되겠습니까? 말씀이 나 자신을 비추는 거울이며 나 자신을 변화하고 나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성숙하고 성장하게 되는 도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의 말씀의 능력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 그 말씀을 통해서 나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 모습을 비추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하는지를 발견하고 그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바울은 한 가지 더 우리에게 교훈, 교훈합니다. 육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그가 한 대로 갚아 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언행 심사를 다 돌아보시고 그것에 따라서 갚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보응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항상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말을 듣고 계십니다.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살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삶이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칠 절 말씀 보시면 참으면서 선한 일을 하여 영광과 존귀와 불멸의 것을 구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이기심에 사로잡혀서 진리를 거스르고 불의를 따른 사람에게는 진노와 분노를 쏟으십니다. 악한 일을 하는 모든 사람에게는 환난과 고통을 주십니다. 선한 일을 하는 모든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을 내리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차별함이 없이 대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어느 사람 빠뜨리지 않고 모두에게 행한 대로 구하는 대로 갚아 주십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 드러나는 모습이 어떤지를 잘 살펴보십시다. 무엇을 추구하는지, 무엇을 구하는지, 그래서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오늘 말씀 그대로 선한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요구하시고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시는 삶을 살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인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은 그런 모습을 잃어버립니다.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그는 이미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을 받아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에게 율법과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주셨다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율법을 받았고 할례를 받았고 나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거기, 거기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율법은 가지고 있었지만 그 율법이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하는 도구가 되었고, 할례를 받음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하지만 할례 받은 그 외적인 증거를 가지면서 교만해졌고 할례 받지 못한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판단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겸손하게 살아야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 아닌 자들을 개보다 못한 사람으로 취급하면서 멸시하고 무시했습니다. 이런 영적 우월감이 유대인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 안에 없는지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율법이 주어지고 할례를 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다고 해서 내가 그냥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습니다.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이런 영적 행위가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존재를 드러내는 것 아닙니다. 누구나 다 예배 드릴 수 있고 누가 다 말씀을 들을 수 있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머물지 말고 우리가 들은 바대로, 기도한 바대로, 깨달은 바대로 살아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직 율법을 실천하는 사람이라야 의롭게 된다. 그러면서 그 앞에 말씀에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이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하십시오. 우리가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듣는 것이 어, 나 스스로, 여러분 스스로를 의로운 사람으로 만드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많이 들을 때에 좋은 말씀을 듣고 은혜로운 말씀, 결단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아, 나는 의로운 사람이 되었다. 말씀을 사는 사람이다. 말씀대로 살아간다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듣는다고 많이 듣는다고, 좋은 말씀을 듣는다고 내가 그런 사람이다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들은 말씀이 있으면 깨달아야 되고, 깨달은 말씀이 있으면 삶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내는 것이죠. 그래서 치열하게 그리고 고군분투하면서 말씀을 실천해야 됩니다. 그런 치열함과 그런 부대낌이 없다면 우리는 말씀을 듣고 마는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치열하게 살아내십시다. 치열한 삶의 현장 가운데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드러날 수 있도록, 아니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고민하고 갈등하고 부딪히면서 말씀의 꽃을 피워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그 말씀은 우리의 삶 가운데 능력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한 대로, 말한 대로, 살아가는 대로 갚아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나타나고 말씀의 은혜가 드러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은 우리를 그런 자리로 이끌어갑니다. 여전히 죄와 사망과 고통과 아픔이 있는 오늘의 현실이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결코 놓치지 않으십니다. 어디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상황에 처했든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집중하십니다. 우리를 향해서 귀를 열어놓고 계시고, 우리를 향해서 시선을 떼지 않으시고, 우리를 향해서 마음을 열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오늘의 삶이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기도 제목 드립니다. 하나님, 제가 혹시라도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을 돌아보기보다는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하는 그 자리에 서진 않았습니까? 왜 저렇게 할까? 왜 저런 모습을 살까? 왜 저런 말을 할까 하면서 내가 또 마음이 힘들어지고 그 사람의 상황과 환경을 초월해서 그를 미워한 건 아닙니까? 하나님, 이거 나의 교만인 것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께 내려놓고 기도하는 저의 모습 되게 하시고 철저하게 나 자신을 돌아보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은혜로 말씀 통해서 깨달음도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 내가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그 말씀을 내 삶 속에서 치열하게 살아내므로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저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십시다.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서로를 판단하고 비판하는 모습이 아니라 누구나 받아들여지는, 그래서 이 공동체가 서로를 위해주고 안아주고 품어주는, 누구나 올 수 있는, 누구나 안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세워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요. 개인의 기도의 제목과 소원으로 간절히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그늘 아래 우리를 불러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또 진리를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을 비추어 봅니다. 나 자신의 삶을 돌아봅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말과 나의 발걸음과 나의 행위와 나의 모든 삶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나 자신을 비춰볼 때에 혹여라도 내가 교만하여졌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는 것이 많냐 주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가면서 나 자신을 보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 사람 왜 저렇게 말하는가? 저 사람 왜 저렇게 생각하는가? 저 사람 왜 저렇게 행동하는가 하면서 내 마음이 어려워졌습니다. 때로는 미운 마음이 들기도 하고 때로는 정죄하는 마음이 들기도 하고 비판하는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주님, 내 마음속에, 내 생각 속에, 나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풍성하게 부어주셔서 남을 바라보기보다는, 남을 판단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철저하게 살아야 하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비추어서 나 자신을 돌아보며 나 자신의 삶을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나의 삶을 돌아볼 때에 주님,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잘 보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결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때에 말씀이 들리는 것이고 그 말씀을 깨닫는 것이고 말씀을 이해하는 것으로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삶 가운데 철저하게 치열하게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말씀을 붙들고 고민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붙들고 많이 아버지 하나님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애를 쓰며 힘을 쓰며 힘쓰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지탱하는 은혜가 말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을 지탱하는 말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붙드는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참으로 노력하며 참으로 애를 쓰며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그냥 흘러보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정말 고민하며 기도하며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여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목장의 은총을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 가정 공동체와 그 목장 공동체와 우리 교회 공동체의 역사를 기도합니다. 우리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 목장이 정말로 상하지 않고 마음이 아프고 힘들고 안타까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나와 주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외된 사람이 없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둘러싼 사람이 없게 하여 주시고, 누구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있게 하여 주시고, 누구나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마음의 아픔과 괴로움과 상처가 있다 하더라도, 마음의 근심이 있다 하더라도 주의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는 누구나 환대받게 하여 주시고 사랑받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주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을 구워 간구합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삶을 세워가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저의 사역의 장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녹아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아멘으로 말씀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붙들고 살아갈 때에 말씀의 능력이, 말씀의 은혜가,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성도의 삶 가운데, 주여 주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삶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기도의 능력 구원의 은총을 구하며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실 때에, 주님의 깨달음을 주실 때에, 영적 도전을 주실 때에 머뭇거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주님의 뜻대를 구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여 머뭇거리지 않고 주님 지금이라면 오늘이라면 아버지 그 순간에 헌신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며 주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역사하심을 간구하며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사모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간구할 때에 주여 능력 가운데 나타나 주시옵소서. 주여 놀랍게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간구하며 주 앞에 부르짖고 나아갑니다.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 하시옵소서. 주여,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긍휼히 여기시고 주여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 삶 가운데 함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행위, 내가 행한 대로 말씀하셨사오니 나의 삶의 모습이 아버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이 행위로 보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자세, 믿음의 행동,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나를 의롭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고, 믿음을 간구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기도하며 믿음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들이 믿음으로 성공하게 하여 주시고, 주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 아버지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며 기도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그 한 말씀 한 말씀 치열하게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주 앞에 나가게 하여 주시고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갚으신 하나님, 모든 것을 다 돌아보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내 삶을 드리며 나의 삶의 자리를 아버지 인도하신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주여 나타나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